반갑습니다. 비시니티 목수의 길. 오늘은 프렉탈 우드 버닝이라는 걸 해볼 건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뭔가를 만들어야겠죠. 저는 처음에 용접기로 만들면 되는 줄 알았는데 용접기는 감전이 안 되게끔 이 설계가 돼 있더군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보니 이렇게 전자레인지 안에 들어가는 트랜스라는 녀석입니다. 220V를 받아서 최소 4000V 이상 전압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4000V면 사람 죽죠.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녀석입니다. 뒤에 이렇게 꼬다리 두 개가 나온 게 교류 전원을 받아들이면 되는 곳입니다. 220V. 얘는 뭐 뿔마가 따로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꼽든 이렇게 꼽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코일에선 220V 들어오고 그 녀석이 이 위쪽 코일로 올라오면서 4000V 이상으로 바뀌는 거죠. 뿔마로 따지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는 이제 프레임 쪽에 마이너스를 걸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만나면 굉장히 강력한 전기가 발생을 해요. 하지만 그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죽고 싶진 않으니까요. 아무튼 요걸 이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필요한 게 트랜스가 필요하고요. 다음에 악어 집게, 굉장히 고압까지 견디는 그런 선을 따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인두기 납땜기가 있어야겠죠. 저는 이제 수전증이 있어서 이제 납땜 받침대, 그다음에 니퍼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선을 잘라야 되니까. 전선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연결대, 연결 단자입니다. 이게 보이실려나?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2.5 스퀘어. 그 다음에 수축 튜브라고 해서 전선을 넣고 전기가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는, 이제 열로 지지면 굉장히 딱 이렇게 조여지는 녀석입니다. 전기 테이프보다는 굉장히 효율적이죠. 근데 이제 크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기 테이프보다는 이제 사용하기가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절연 장갑입니다. 뭐 스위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어차피 받아들인 쪽에서 키고 끌 거기 때문에 220V, 그러니까 250V까지 지원되는 일반적인 스위치면 다 됩니다. 그 다음에 하이박스입니다. 하이박스고 뭐 굳이 뚜껑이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을 필요는 없는데 이왕 주문할 때 이렇게 시각적으로 좀 노출되게끔 주문을 했고, 그 안에 원래 이렇게 속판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속판을 제가 생각해보니 주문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속판은 나무로 만들고 절연 테이프를 붙여서 난연성 그 재료들로 만들 겁니다. 사실 안 발라도 되는데 혹시나 불에 타면 위험하니까 발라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검게 만들었어요. 큰 의미는 없어요. 자, 다음은 드릴로 구멍을 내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촉은 이렇게 바꿔서 꽂을 수가 있어요. D사 겁니다. D사 거. 그래서 드릴을 두 개 들고 다니는 것보다 드릴 한 개로 이렇게 바꿔서 쓰는 게 좀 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이 됐어요. 뭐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선을 안으로 넣고 얘를 잡고 그냥 들고 다닐 수 있으면 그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웬만하면 타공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단상 두 개가 들어오고 아래쪽으로 이제 아웃 출력이 또 단상 두 개가 나가겠죠. 걔가 다시 trans input 두 개로 들어갑니다. 저는 뚜껑에다가 안 달고 안에 넣어서 쓰는 게 제일 낫겠어요. 얘랑 220V를 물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 220V도 선을 준비해야 됩니다. 집에 있던 다리미에서 뜯어온 녀석입니다. 접지인데 지금 뭐 어차피 기계 자체에 접지가 없어서 걸 수가 없어요. 이게 위쪽이 받아들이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220V에서 이쪽으로 전기가 들어오니까 이쪽으로 꼽아주면 되겠죠. 다음에 인두기에 빨간 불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좀 달궈야지. 그 다음에 연결 단자를 납땜을 해줄 겁니다. 이 뭘 하든 간에 좀 꼼꼼해야 돼. 납땜은 좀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사고로 이어져요. 알겠죠? 다음 똑같이 반대쪽도 해줍니다. 인두기 팁이 좀 오래돼가지고 그런데 왁스로 한 번씩 지져주면 좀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220V 두 개가 연결이 됐습니다. 연결은 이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단자가 연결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또 연결해 줄 선이 필요하겠죠. 전기선을 좀 끊어왔습니다. 자, 요거 배 가르는 기계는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없으니까 나한테 뭐 전기를 지금 전기로 돈 벌고 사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커터칼을 굉장히 짧게 해가지고 이제 물고기 배 가르듯이 갈라줍니다. 네, 얘를 이제 싹 벗겨주는 거죠. 옥수수 까는 느낌? 선은 두 가닥만 있으면 되겠네. 니퍼로 또 풀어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또 떼어줄 거예요. 번거롭지만 그냥 직결로 물려도 됩니다. 사실은 이게 단선이 되고 빠질 확률을 줄여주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커넥터를 또 계속 연결을 해줄 겁니다. 여기랑 여기 또 붙여주면 되고, 트랜스도 마찬가지예요. 트랜스 근데 지금 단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렇게 꽂고 이렇게 쓸 겁니다. 됐어요. 트랜스에 연결해 줍니다. 고무 튜브를 꼭 넣어주고요. 수축 튜브. 발음이 어렵다. 구멍이 왜 저래 작을 거네.
다음은 수축 튜브를 수축 튜브를 연결해 줄 겁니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 구멍이 있으니까 찢어봅시다. 자, 고정되었네요. 자, 다음 반대쪽도 연결해 봅시다. 연결이 잘 됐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딱 됐죠? 이게 이제 전기가 나가는 쪽이죠. 요 빨간 집게랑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끝. 예, 됐습니다. 이제 자, 마이너스 선도 이렇게 Y connect 해주고요. 이렇게 하이박스 안에다가 다 넣어줄 겁니다. 마이너스 선을 프레임 샤시에 걸어줄 건데, 어차피 우리가 바닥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했기 때문에 그 바닥 라인에다가 차단기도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는 전원 연결하고 스위치만 올리면 이제 어마어마한 전력이 나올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일단은 이게 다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똑 들어가지는군요. 다행입니다. 조금만 더 큰 걸 살 걸 그랬어. 아무튼 뭐 담기긴 하니까. 자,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물이 필요하고요. 베이킹소다가 필요합니다. 배합량은 저도 잘 몰라요. 많이 하면 좋은 건지 적게 하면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베이킹소다가 필요하고 어느 정도 넣어줄 겁니다. 한 3주먹 정도, 물량은 한 종이컵 2잔 반 정도 넣습니다. 휘휘휘. 자, 뭐 영상 같은 거 보니까 다 못을 걸어 주더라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못을 끝에 한 개씩 걸어 주도록 할게요. 항상 전원 제일 마지막에 올리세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나무는 어차피 전기가 안 흐르니까 붓 같은 거 한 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잡으면 이제 가는 거지. 그리고 발이 젖어 있으면 안 됩니다. 한 구두를 신든 뭐든 간에 발이 젖어 있으면 바닥으로 전기가 흘러가 버립니다. 혹시나 감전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꼭 절연 장갑을 꼭 끼시고, 그리고 거리가 멀면 멀수록 잘 안 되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잘 된다는 표현은 좀 어렵죠. 이게 결론적으로는 이게 계속 해보면서 노하우를 익혀야 되는 작업이란 말이죠. 하다 뭐 갑자기 빠졌어. 맨손으로 장갑을 껴도 안 돼요. 하지 마. 이게 거의 용접만큼 밝기가 굉장히 밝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차광 글라스를 꼭 껴주세요. 그리고 냄새도 고약합니다. 마스크나 뭐 방독면 끼셔도 돼요. 발라볼게요. 이렇게.
전원을 올려보겠습니다. 혹시나 바닥에 물이 흐르거나 하면 작업을 중지하시는 게 좋아요. 하고 있죠? 이렇게 멈추면 이제 이 부분이 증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전기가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지져주세요. 물을 계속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나무가 폭발하진 않아요. 이렇게 연결되는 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났어요. 이렇게 꺼주면 뭔가 엉망이 됐죠? 특히 이제 하드우드보다 softwood로 하면 효과가 좀 좋아져요. 일단 요거를 뭐 물로 씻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은 물이 제가 부족해요. 여기 물 부족 공방이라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솔로 한번 털어볼게요. 이제 한 300에서 250 사이의 부재인데 연결이 될 만큼의 전압은 나와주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고, 개인적으로 더 깔끔하게 나왔으면 하는데 손자국들이 좀 진한 부분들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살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레진을 이제 이렇게 요 홈 들어간 부분에만 레진을 넣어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다음엔 레진을 넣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안전에 유의하시고, 지금 이제 차단기를 내려놓은 상태니까 감전이 안 되죠. 근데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그리고 모쿠모쿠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조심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항상 그 말씀 기억하면서 절대 위험할 것 같으면 이렇게 무리해서 절대 하지 않을 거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겁이 많아서 이런 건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일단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뭔가 하나 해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좋고 뿌듯하고요. 아무튼 다음은 이제 레진을 한번 채워 넣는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